이 멋있는 아파트를 겨우 7억 7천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사실 예전 뉴스인데 요새 블로그에 이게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20억짜리 흑석동 부정청약 5채 5년 만에 주인 되찾나. 네, 이런 제목으로 나왔습니다. 이거 어딘지 아시죠? 아크로 이게 써있는 거 보이시나? 네, DLENC. 옛날에 그 대림건설에서 지은 아크로죠. 아크로 시리즈 한강변에 3개 있죠. 뭐뭐뭐죠? 한번 맞춰보시죠. 제일 비싼 거, 뉴스에 제일 많이 나오는 거 뭐죠? 반포에 있는 거? 아리팍이라고 많이 하죠. 네, 아크로 리버파크. 현재까지 제일 비쌉니다. 이제 원베일리 들어오면 원베일리가 평당가가 더 비싸지겠지만 현재는 아크로 리버파크가 제일 비싸고요. 그 다음에 잠원동에 있는 거 뭐죠? 네, 아크로 리버뷰. 잠원동에 있는 거. 네, 그 다음에 비싸죠. 그 다음에 이거예요. 예, 흑석동에 있는 거. 아크로 리버하임. 그래서 아리팍, 아리뷰, 아리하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하거든요. 지도를 한번 볼까요? 네, 여기가 아크로 리버파크입니다. 세대수는 한 1600세대 정도 돼요. 네, 아크로 리버파크. 네, 생김새는 뭐 한강공원 가면 딱 보여요. 예전에 제가 마라톤 모임 주선했었는데 그때 여기서 이렇게 모였었거든요. 네, 여기 좀 보이긴 하네요. 아, 이렇게 멋없지가 않은데 되게 멋있거든요. 네, 여기가 아리팍 느낌이 좀 나네요. 그래도 요런 느낌입니다. 멋있죠? 네, 여기가 아크로 리버파크. 옆에 공사하고 있는 데는 원베일리인 것 같아요. 이제 원베일리가 올라가면 아리팍하고 비슷하게 가겠지만 원베일리가 조금 더 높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작년 10월 모습이네요. 지금은 이 정도가 아니에요. 이제 거의 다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원베일리, 래미안 원베일리라고 이렇게 좀 현판도 멋있게 좀 달려있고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입주가 제가 생각했을 때 한 올 가을에는 아마 될 것 같아요. 이제 얼마 안 남았죠. 한 두세 달 안에 충분히 되지 않을까, 입주가. 네, 한 9월 말 10월 초 정도에 입주가 시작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원베일리가. 네, 여기에 있는 게 아크로 리버파크예요. 아리팍. 아, 멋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한강뷰가 되게 많이 나와요. 네, 아주 좋은 아파트 단지죠. 한강뷰. 예, 모두의 로망이지 않습니까? 네, 여기가 아크로 리버파크, 뭐 대장이죠. 여기가 아크로 시리즈의 대장이고, 그 다음에 아리뷰, 아크로 리버뷰. 네, 여기 있습니다. 아크로 리버뷰. 여기 잠원동에 있어요. 신반포. 신반포가 잠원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네, 여기는 전 평수가 다 84 타입이에요. 다 33평형 아리뷰. 네, 되게 좋죠. 이것도 아크로 시리즈입니다. 한강 가면 이렇게 딱 보여요. 전부 다 84 타입. 대형이 없어요. 아까 아크로 리버파크는 59도 있고 뭐 84도 있고 40평대 대형 평수도 있고 뭐 제가 알기로 50평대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되게 좋습니다. 아크로 리버파크는 수영장도 있고 커뮤니티 시설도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긴 아리뷰인데 다 84 타입 뭐 되게 좋죠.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흑석동에 오늘의 주인공이죠. 아크로 리버하임.
네, 약간 요 느낌이거든요. 여기인데 여기는 그 마크힐스라는 그런 곳이고, 여기 아크로리버하임이 이곳입니다. 되게 예쁘지 않습니까? 이게 제일 비쌀 때 34평형이 25억까지 찍었어요. 흑석동에서 뭐 대장 아파트죠. 흑석동에 재개발 뭐 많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여기 요런 느낌이다. 아크로 써있죠. 여기가 나오는 거예요. 줍줍이. 줍줍을 하는 이유는 제가 알기로는 분양받은 사람이 이게 전매 불가거든요. 전매가 안 되는 건데 이게 분양받은 사람이 전매를 한 거예요. 그러면 새로 매수한 사람 있잖아요. 그죠? 그걸 뭐라 그래야 되지? 매수자? 네, 수분양자를 매도자라고 할게요. 사실 이게 매도자 잘못이지 매수자는 모르고 전매 받아서 샀으면, 얘가 입주권이 안 나오는 건지 모르고 샀으면 이거 되게 좀 많이 억울하잖아요. 그쵸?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저 엄청 억울할 것 같은데. 그래서 그것 때문에 소송이 있었어요. 그래서 화해 권고 뭐 이런 게 있었고, 요런 게 5채가 있었습니다. 5채. 이 5채 중에서 일부가 이제 줍줍으로 나올 예정이거든요. 듣기로는 한 9월 정도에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직 구체적인 건 나오지가 않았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 우리가 관심 많은 건 가격이지 않습니까? 가격이 분양가로 가격을 해요. 이게 분양가 되게 옛날에 분양했잖아요. 그쵸? 뭐 한 5년 전이니까 이때 가격이 7억 7천만 원이었어요. 34평. 아, 이때 샀어야 됐죠. 이게 제일 비쌌을 때 25억을 찍었고요. 최근 거래가가 한 22억 5천 정도, 22억 7천인가? 뭐 그쯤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22억 이상 되는데 이게 7억 7천만 원에 줍줍이 나오는 거예요. 한 5채, 최대 5채고요. 그러니까 한 채만 나올 수도 있고 많게는 5채까지 나올 수가 있다. 뭐 이런 뉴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그 시기가 9월이라고 하는데 아직 정확한 게 나오진 않았어요. 정확한 게 나오면 제가 방송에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억 7천에 샀는데 만약에 22억 7천에 22억 5천에 뭐 이렇게 판다. 그러면 무려 차익이 15억이죠. 그럼 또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아, 그래도 이거 7억 7천이면 내가 7억이 어딨어요. 이걸 어떻게 삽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 그냥 일단 계약금만 빨리 내면 돼요. 계약금 10%잖아요. 그러니까 7,700만 원만 어떻게든 빨리 마련하면 됩니다. 7,700만 원 마련하고 나머지는 전세 놓으면 돼요. 여기 전세 급매도 8억 이상 되거든요. 그러니까 전세 놓으면은 그냥 오히려 전세 놓는 순간 3천만 원 플러스입니다. 나중에 한 2년 있다가 비과세 받아서 팔면 그래도 한 10억 정도는 이득이 되는 거예요. 뭐 어떤 맥락인지 아시겠죠? 이 멋있는 아파트를 겨우 7억 7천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겁니다. 네, 전세만 놔도 남는 거죠. 아, 이거 너무 좋지 않습니까? 네, 저도 받았으면 좋겠는데 <laughs> 여기다 운 다 쓸 수도 있겠죠. 네, 그래도 누군가는 당첨이 되겠죠. 많으면 한 5명, 네, 한 적으면 1명. 나오긴 나올 것 같아요. 네, 아직 확정은 아닌데 확정되면 제가 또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지 않습니까? 네, 너무 좋아 보이는데 갖고 싶어요. 네.